그 이건 그냥 생각이 나서 그런데요. 제가 가트너 이십사를 열심히 배웠어요. 근데 만약에 문제에 가트너 이공이삼을 쓰라는 문제가 만약에 나왔다고 하면, 네.
이공이삼이다? 아, 그럼 망한 거지. <laughs> 그럼 어떻게 나는. <laughs> 난 이공이사가 나올 줄 알고 그냥 열심히 가르쳤는데 이공이삼 나오면 내가 다 욕먹을 거 아니에요.
그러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돼? 만약에 내가 그 이공이삼에
일단 만약 그러면 저는 그 저한테 너무 원망을 안 하면 좋겠고, 그럼 <laughs> 일단 그럴 때는 화를 내면 안 돼요. 일단 평정심을 유지해야 돼요. 내가 이공이사를 다 외웠는데 이공이삼이 나와? 너무 빡친다. 이렇게 하지 말고, 아, 분명히 이공이사가 이공이삼이랑 네 개가 겹친다고 했어. 그거 다 빌더에서 겹쳤잖아요. 거의. 그러니까 끝에 부분에서 거의 겹쳤잖아요. 그 시스템 뭐 저기 아니 시스템이 아니라 트라이즘이나 뭐 이런 것들 겹쳤잖아요. 산업 플랫폼 이런 거. 그런 거 위주로 쓰시면 돼요. 그 겹치는 네 개. 그거 뒷부분 있었잖아요. 우리는 뒷부분을 다 알잖아요. 이 순서를 아니까. 투생 시트지부터 해가지고. 그럼 지속도 그랬었고, 트지 요거 두 개 겹치잖아요. 이런 거 해가지고 그 네 개 위주로 많이 쓰시고, 내가 만약 이공이삼을 진짜 전혀 모르겠잖아요. 이공이사라도 그냥 쓰십시오. 이공이사라도 그냥 쓰면서 다만 나는 이게 틀린 걸 알잖아. 그러니까 내가 확실하게 아는 뒤에 네 개 겹치는 거를 가장 전면에 내세워서 써야 돼요. 그럴 때는. 저는 그렇게 대응했습니다. 만약에 내가 뭘 했는데 그런 식으로 조금 비틀어서 나와서 내가 너무 진짜 어이가 없는 상황이 왔다. 그러면 어쩔 수 없어. 화는 나중에 내야 돼. 일단 거기서는 써야 돼요. 이공이사라도 쓰십시오, 그때는.
네, 알겠습니다.
제발 안 그러면 좋겠어요. 그, <laughs> 아니길 바라면서 이공이사가 나오겠죠?